피피티로 쉽고 재밌고 배우고 피피티로 고고고 김영아입니다. 열한 번째 이야기 음식입니다. 손오공과 함께 음식 이름 배우기. 손오공과 함께 다양한 음식 이름을 배워볼까요? 출발! 자, 저는 이거를 할 때는 아이들한테 먼저 들려준 한 다음에 맞춰보라고 해요. 왜냐하면 음식 이름 중에 좀 외래어가 많아가지고 특히 아이들이 좋아하는 음식들 중에 외래어가 많아서 어, 이거를 들려주며 맞추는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뭐 물론 아닌 경우도 있지만요. 첫 번째 牛奶 같은 경우는 우리가 추측이 좀 불가한데 아이들이 牛 하면은 牛 어, 우리가 소, 奶 하면 젖 이렇기 때문에 牛奶 해서 우리가 설명을 이렇게 해주면 아이들이 아, 우유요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거는 힌트를 주시고요. 만약에 이제 뒷부분에서 외래어인데 그냥 딱 들려줘도 맞출 수 있는 거는 아이들한테 게임으로 어, 맞추기를 해보셔도 좋습니다. 자, 첫 번째는 牛奶 그 다음에 공개를 하는 거예요. 짠! 짠짠! 네, 牛奶 하면 우유입니다. 맞았어요. 또는 뭐 어, 여러분 우유 먹는 거 좋아하나요? 싫어하나요? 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맨 뒤에 喜欢이라는 문장하고도 연결지어서 할 수 있도록 아이들한테 너 우유 먹는 거 좋아하니? 우유 먹는 거 좋아하는 사람 손 들어볼까? 어, 또는 우유 먹는 거 싫어하는 사람은 손 들어볼까? 뭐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冰淇淋,冰淇淋 읽어보시고 요것도 추측하기는 좀 어려운 단어니까 여러분 여름에 좋아하는 거 어떤 게 있나요? 뭐 이렇게 물어보면 아이들이 아이스크림요! 이렇겠죠. <laughs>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거는 이제 선생님들이 추측할 수 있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정답 공개! 冰淇淋, 어, 맛있는 아이스크림이 보이네요. 자, 이제부터 이제부터 아이들한테 소리만 듣고 또는 요거 보면서 한번 맞춰보게 하는 거예요. 어떤 음식인지. 巧克力,巧克力,巧克力 뭘까요? 巧克力. 어, 뭔가 초콜릿 이라는 것 같지 않나요? 巧克力. 아이들이 못 맞추면 발음도 초콜릿, 巧克力 이렇게 좀 힌트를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정답을 공개하는 거죠. 巧克力,巧克力. 또 역시 초콜릿 좋아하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뭐 이렇게 해보셔도 되고요. 자, 역시 아이들한테 맞춰보게 하는 겁니다. 汉堡包, 汉堡包, 햄버거, 汉堡包 이런 식으로요. 그럼 아이들이 음, 햄버거요! 또 이러겠죠. 바로 맞추는 경우도 있는데 못 맞추면 선생님이 좀 이렇게 중간중간 힌트를 주시면 됩니다.
정답 공개. 汉堡包, 汉堡包. 可乐, 可乐. 음, 딱 들으면 뭐 같아요? 可乐. 콜라 같아요. 아이들이 또 그러겠죠? 可乐. 못 맞추면 콜라, 콜라 이러면서 또 힌트를 주시면 됩니다. 자, 可乐였네요. 可乐. 다음, 热狗. 우리가 狗라는 걸 아이들이 배웠어요. 狗는 그럼 영어로 뭐나요? 아이들이 dog이요 라고 하겠죠. 热는 덥다, 핫하다는 뜻이에요. 그럼 두 개를 합해볼까요? 热狗, 핫도그 맞죠? 热狗 하면 핫도그입니다. 이렇게 해서 또 띄어서도 알려주셔도 좋죠. 그림 보면서 다시 한번 热狗, 热狗. 橙汁, 橙子 하면은 오렌지, 橙汁 하면 오렌지 즙이니까 뭘까요? 오렌지 주스가 됩니다. 이렇게 글자 하나씩 설명해 주셔도 좋습니다. 정답 공개. 橙汁 오렌지가 퐁당 들어간 오렌지 주스입니다. 자, 다음 比萨饼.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거 比萨饼, 比萨饼, 비싸, 比萨饼. 비싸다는 뜻 아니고요. 比萨饼 뭘까요? 맞아요. 피자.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답 공개. 比萨饼. 意大利面. 요거는 아이들이 센스가 있는 아이들은 맞추기도 하고 아닌 애들은 음, 뭐지? 라고 할 거예요. 그럼 선생님이 힌트를 주시는 거예요. 意大利 어떤 나라 이름인데 意大利 그럼 이태리요. 意大利面, 面은 어떤 면이라는 거야. 이태리 사람들이 먹는 면 우리 뭐라고 하지? 그럼 애들이 어, 뭐 스파게티요, 뭐 파스타요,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올 거예요. 그럼 意大利面 좀 더 이렇게 기억하기 쉽겠죠. 자, 정답 공개. 意大利面,意大利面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다음, 沙拉,沙拉 선생님이 좋아하는 거 沙拉 뭘까요? 아이들이 맞추지 못하면 역시 샐러드, 沙拉. 옛날에는 사라다라고도 했어요. 샐러드, 사라 뭘까요? 맞아요. 샐러드. <laughs> 정답 공개. 沙拉 하면 샐러드입니다. 자, 그리고 이게 없으면 안 돼요. 우리는 맨날 이걸 마셔요. 뭘까요? 水,水. 한자를 아는 학생들은 어, 물수니까 물이요 라고 하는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단어 설명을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정답 공개부터 할게요.
정답 공개! 물입니다. 水. 이렇게 해서 지금 오늘은 단어를 좀 많이 가지고 왔어요. 하오빵 어린이 중국어에 있는 단어도 있고 또 제가 평소 때 아 이거는 내가 하오빵에 넣었으면 좋았을 텐데 못 넣어서 좀 아쉬웠던 것들 또는 어, 외래어라서 아이들이 쉽게 추측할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을 좀 더 추가해서 넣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손오공과 함께 on off 버튼을 누른 후에 나타나는 음식 이름을 말해보세요. 자, 이게 어떻게 되는 건지 선생님들 보여드릴게요. 자, 초기 화면은 항상 콜라와 우유와 햄버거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아이들한테 아, 이제 한번 시작해볼까? 라고 하고 on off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그래서 아이들이 스톱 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우리가 그때 멈추시면 되는데 요 단계는 선생님들 앞에 단어들을 확실하게 다 아이들이 외웠다고 하고 나서 확인학습용으로 단어 확인학습용으로 만든 게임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on off 버튼 눌러볼게요. 자, 그럼 막 그림들이 올라가죠? 그리고 아이들이 스톱이라고 외치면 스톱! 그러면 화면에 뭐가 나왔어요? 巧克力, 巧克力가 나왔죠. 그래서 이건 뭐 다 같이 이야기해봐도 되고 손을 먼저 든 학생들이 이야기를 해도 되고 어떤 팀별로 해도 되고 뭐 다양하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약간 시험 대신에 확인학습용인데 재밌게 하려고 이런 걸 가져와 봤습니다. 이렇게 정답이 나왔으면 그 다음에 엔터 버튼을 눌러서 다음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초기 화면으로 콜라와 우유와 햄버거가 나오죠. 그럼 이때도 한번 뭐 이건 뭐지? 可乐 이건 뭐지? 어, 牛奶 이건 뭐지? 汉堡包 이렇게 하셔도 되고 지금 좀 전에 저는 한국어로 물었잖아요. 근데 우리가 这是什么那是什么를 배웠으니까 배웠던 내용은 항상 어, 복습하는 게 좋으니까 선생님들이 짚어가면서 这是什么? 그럼 아이들이 这是可乐，这是什么？这是牛奶，这是什么？这是汉堡包 이런 식으로 대답하게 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럼 다시 on off 버튼을 눌러서 막 올라가죠. 그럼 아이들이 스톱을 외치면 그럼 뭐가 나왔어요? 우유가 나왔죠. 그럼 우유는 중국어로 牛奶 혹은 선생님이 这是什么? 그럼 아이들이 这是牛奶 라고 대답할 수 있게끔 그래서 배웠던 문형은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다시 이제 엔터키를 누르면 요 초기 화면이 나타난다고 했죠. 요 초기 화면이 나타난 후에 on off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다시 스탑 외치면 这是什么?热狗 요렇게 대답하겠죠. 요 다음부터는 빨리 진행할게요. 这是什么？冰淇淋。这是什么？这是汉堡包。
这是什么？这是可乐。这是什么？这是橙汁또는橙汁이라고 하셔도 되고요. 这是什么？这是水。这是什么？这是沙拉。这是什么？这是意大利面。这是什么？这是比萨饼。 자, 어떠셨나요? 어렵지 않았죠? 자, 그 다음에는 음식 사진을 보고 알맞은 동사를 찾아 터치터치 어떤 건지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항상 이 吃와 喝 동사를 여기 음식을 할 때는 거의 배우도록 하죠. 그리고 이제 뒤에는 喜欢까지 추가를 하는데요. 우리가 喜欢은 앞에서 배웠기 때문에 우리가 你喜欢什么动物 이런 식으로 배웠기 때문에 여기서는 따로 설명을 하지 않을 거고요. 자, 吃 하고 喝 동사를 배우도록 합니다. 그래서 吃 하면 어떤 뜻 먹다, 喝 하면 어떤 뜻 마시다 라는 뜻으로 해서 어렵지가 않아요. 그냥 둘 중에 선택하면 되는 거죠. 먹는 음식이 나오면 吃를 선택, 마시는 음식이 나오면 喝를 선택하도록 하면 됩니다. 그림을 보시면서 설명드릴게요. 자, 지금 吃와 喝가 있는데 다시 한번 엔터키를 누르시면 그림이 등장합니다. 그럼 아이들한테 这是什么？这是牛奶. 그 다음에 아이들한테 牛奶는 吃인지 喝인지 선택하게 하는 거죠. 喝牛奶,吃牛奶. 아이들이 그러면 喝라고 하겠죠? 요렇게 진행이 됩니다. 뒤에도 똑같습니다. 빨리 진행해 볼게요. 这是什么？冰淇淋。吃冰淇淋，喝冰淇淋，吃冰淇淋。 요렇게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선생님들이 还是라는 걸 이용해서 吃冰淇淋还是喝冰淇淋 이렇게 해서 还是라는 것을 추가해서 알려주셔도 좋습니다. 这是什么？巧克力。吃巧克力还是喝巧克力？吃巧克力。这是什么？这是汉堡包。吃汉堡包还是喝汉堡包？吃汉堡包。这是什么？这是可乐。吃可乐还是喝可乐？喝可乐。
아이들이 어려워하면 이렇게 완벽한 문장으로 안 해도 吃 아니면 喝라고만 대답하셔도 됩니다. 这是什么？这是热狗。吃热狗还是喝热狗？吃热狗。这是什么？这是橙汁。吃橙汁还是喝橙汁？喝橙汁。 네, 빨리 진행해 볼게요. 比萨饼吃还是喝？吃。意大利面吃还是喝？吃。沙拉吃还是喝？吃。水吃还是喝？喝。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답 공개. 자, 다음은 문장 만들기인데요. 문장을 만드는데 무조건 네 개의 단어를 사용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네 개 무조건 사용하기. 어떤 건지 보여드릴게요. 와, 또 막 움직입니다. 자, 그런데 물음표가 있고 여기서 다 이용을 하는데 네 개를 이용하라고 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你吃什么가 되겠죠. 이거는 약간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고학년 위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학년에게도 사용하고 싶다고 하신다면 여기에 병음을 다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저는 병음이 없이 아이들이 한자를 눈에 익힐 수 있는 그 정도의 수준이 되는 반에서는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문장도 만들고 한자도 눈으로 보고 어, 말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 반에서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고학년 아이들한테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문장 만들어 봤죠? 你吃什么? 자, 한번 눌러볼까요? 你吃什么? 움직이기 때문에 누르기가 참 힘드네요. 그리고 물음표까지, 문장 부호까지. 그래서 我만 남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선생님들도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많은 단어가 보이는데 여기서 이제 吃를 선택할 거냐, 喝를 선택할 거냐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我喝橙汁가 되겠죠. 我喝橙汁 하고 마침표. 그래서 여기 이렇게 지우고 없애는 것까지는 안 하셔도 되고요. 너무 귀찮다고 하면 이걸 보고 눈으로 봐, 보고 빨리 정답을 맞추는 팀이나 개인한테 점수를 주는 것으로 끝내셔도 됩니다. 우리는 눈으로만 확인해 볼게요. 이제부터 我喝可乐 하고 마침표.
我吃巧克力 하고 마침표. 我吃热狗 마침표. 我吃汉堡包 마침표. 我喝牛奶 마침표. 我吃冰淇淋 마침표. 我吃比萨饼 마침표. 我吃沙拉 마침표. 我吃意大利面 마침표. 我喝水 마침표가 되겠습니다. 자, 좀 전에는 네 개의 문장을 무조건 사용해야 됐었는데 이번에는 다섯 개의 단어를, 그러니까 다섯 개의 단어로 문장을 만드는 거예요. 좀 전에는 네 개의 단어를 선택해서 문장을 만들었다면 이번에는 다섯 개의 단어를 선택해서 문장을 만드는 겁니다. 역시 바, 같은 방법입니다. 보실게요. 이번에는 喜欢만 들어갔어요. 그래서 你喜欢吃什么가 되겠죠. 어, 물론 누르셔도 됩니다. 누르시면 사라집니다. 한번 눌러볼까요? 你喜欢吃什么 하고 물음표. 이거는 아이들이 직접 해보면 제일 좋고요. 선생님들이 이렇게 보여주면서 필요 없는 것들을 제거해 나간다 하면서 보여주셔도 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니까 빨리 이 단어를 보고서 문장을 만드는 아이들 혹은 팀한테 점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는 요 뒤부터는 우리가 눈으로 빨리 보고 문장 만들어 볼게요. 선생님들도 빨리빨리 보시면서 어떤 문장인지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我喜欢喝橙汁 마침표. 我喜欢喝可乐 마침표. 我喜欢吃冰淇淋 어, 巧克力 冰淇淋 아니고 巧克力 네, 마침표. 我喜欢吃热狗 마침표. 我喜欢吃汉堡包 마침표. 我喜欢喝牛奶 마침표. 我喜欢吃冰淇淋 마침표. 선생님들이 저보다 빨리 하는지 늦게 하는지 한번 같이 대결해 볼까요? 我喜欢吃比萨饼。我喜欢吃沙拉。我喜欢吃意大利面。我喜欢喝水。 와, 저도 뭔가 선생님들과 <laughs> 대결을 한다고 생각하니 마음이 막 급해져서 이야기를 하게 되네요. 자, 다음은 어떤 것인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이번에는 문장 만들기인데 여섯 개를 사용하는 거예요. 지금 네 개 사용하기, 다섯 개 사용하기, 여섯 개 사용하기 점점 사용해야 하는 단어가 늘고 있습니다. 함께 보실게요.
我不喜欢喝橙汁. 선생님들도 빨리 해보세요. 저하고 지금 대결하는 거예요. 누가 빨리 하나? 다음, 我不喜欢喝可乐가 되겠죠. 선생님들 하고 계시나요? 我不喜欢吃巧克力。我不喜欢吃热狗。我不喜欢吃汉堡包。我不喜欢喝牛奶。我不喜欢吃冰淇淋。我不喜欢吃比萨饼。我不喜欢吃沙拉。我不喜欢吃意大利面。我不喜欢喝水。 와, 선생님들 막 하다 보니까 어, 이렇게 승부욕이 막 생기지 않으시나요? 어, 선생님하고 학생하고 대결해도 되고 학생과 학생들 또는 팀과 팀 사이에서 누가 빨리 문장을 말하는지 완벽한 문장을 말하는지 이런 식으로 대결 구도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피피티가 선생님들의 아이디어에 어떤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은 사랑입니다. 지금까지 김영호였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 여러분, 再见.